궁극의 빛이여! 엑시아는 게임기를 번쩍 든 채 의자를 빙글빙글 돌렸다. 엑시아가 작은 화면에 몰두하느라 찌뿌둥해진 몸을 푸는 순간 게임 키드 에볼루션의 전원이 꺼졌다. 엑시아는 전원 스위치를 여러 번 조작했다. 그러나 여전히 게임기의 전원은 들어오지 않았다. 엑시아로부터 급히 자기 방으로 와달라는 연락을 받았다. 그래서 오긴 왔는데 여러 기계가 웅웅거리며 돌아가는 가운데 엑시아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엑시아? 엑시아. 힘 빠진 목소리가 책상 쪽에서 들려왔다. 엑시아, 이쪽이야? 책상 위에는 게임 카트리지들이 어지러이 놓여있고 벽에는 다해진 포스터 하나가 붙어있다. 그 시절 이 작은 게임기 속에 모든 세상이 있었죠. 용사가 되어 몬스터를 무찌르고 또 새로운 모험을 떠나고 그렇게 우리는 어느새 동료가 되어 있었습니다. 게임 키드 에볼루션 재출시 임박. 이건... 음? 책상 아래 이불이 불룩하게 솟아있었다. 이불을 들추니 울상을 지은 채 웅크리고 있는 엑시아가 보인다. 거기서 뭐하고 있어? 엑시아가 울먹이며 게임기를 건넸다. 아까 포스터에서 본 게임기, 게임 키드 에볼루션이다. 스위치를 여러 번 조작해봤으나 전원은 들어오지 않았다. 이래서 기운이 없었던 거야? 이거 수리는 따로 못 맡겨? 하나 새로 구하는 것도 어렵겠지? 다른 게임기 쓰는 건... 어? 파이널 퀘스트 6는 이식작이 잘 나와있는 거 아니었어? 다른 게임기로도 플레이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거? 그런 문제가 있었구나. 게임 카트리지를 바라보는 엑시아가 나지막이 말했다. 엑시아는 이불을 끌어당기며 다시 바닥에 주저앉았다. 게임 키드 에볼루션을 꼭 고쳐야 한다는 거지? 게임 키드 에볼루션을 수리할 만한 곳이라... 수리할 만한 곳이... <laughs> 한 군데 있어. 알겠어. 그러면... 미실리스 연구실로 가자. 미실리스 연구실. 혹시 게임기를 고쳐줄 수 있을지 궁금해서. 엑시아가 일레그에게 게임 키드 에볼루션을 건넸다. 일찌감치 단종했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보기 힘든 게임기야? 어? 그거 게임 키드 에볼루션 포스터에 적혀있던 문구인데? 일레그의 질문 세례에 엑시아가 난처하다는 눈빛을 보낸다. 일레그, 일단 진정하자.
니케가 되기 전부터면 진짜 오랫동안 썼구나. 일레그, 부탁할게. 살짝 고개 숙여 보인 뒤 트로니는 곧장 연구실 구석으로 도망쳤다. 얼마 안가 연구실에 달칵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일레그랑 트로니 둘 다 이쪽 방면에서 전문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 그런데 엑시아, 저 게임기 니케가 되기 전부터 갖고 있었던 거라고 했지? 그렇구나. <laughs> 쓰던 물건을 전부 처분한 이유가 있어? 제안? 어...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엑시아가 게임키드 에볼루션을 받아들었다. 스위치를 조작하자 게임기 화면에 불이 들어왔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 엑시아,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
쓰던 물건을 전부 처분했을 때 왜 게임기는 남겨둔 거야? 많은 의미가 담겼다고? 그래서 이상하잖아. 안 그래? 어? 엑시아가 오킷을 잡아끌며 근처 벤치로 향했다. 먼저 벤치에 앉은 엑시아는 자기 옆을 툭툭 쳤다. 알겠어. 게임키드 에볼루션을 만지작거리는 엑시아 옆에 앉았다. 어, 응. <laughs> 음. 물론이지. 그래서 소통의 필요를 느끼게 되었다고 했지? 특별한 관계? 관계를 맺기 위한 노력이라면. 엑시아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게임기를 흔들었다. 어, 음. 엑시아, 그 게임기 다시 작동된다고 했지? 그럼 빨리 숙소로 돌아가자. 어디 보자. 이렇게 전원 켠 다음에 파이널 퀘스트 6 하고 있던 거지? 게임 카트리지는 여기 꽂으면 되는 거야? 게임 카트리지를 꽂자 익숙한 BGM이 들려왔다. 역시 파이널 퀘스트 6는 BGM만 들어도 설레네.
게임기 고친 기념으로 오랜만에 같이 게임이나 하자. 어? 아, 오랜만은 아니겠구나. 며칠 전에도 우리 같이 게임했었지? 약간 느슨한 버튼을 조작하며 세이브 파일을 확인했다. 엔딩 분기별로 저장해둔 거야? 하나하나 설명해줄 수 있어? 나도 그 방식대로 플레이해보게. 이 세이브 파일에 어떤 의미가 담겨있는지 궁금해서 그걸 알아보려면 직접 플레이해보는 게 제일 낫지 않아? 그걸 알고 나면 엑시아가 니케가 되기 전에 그 시절이 아무 의미 없었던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요 슬롯에 저장된 파일은 어떤 방식으로 플레이한 거야? 어떤 캐릭터를 동료로 만드냐에 따라서 갈라진다고 들었어. 엑시아가 내 곁에 붙어 버튼을 조작했다. 그러자 파이널 퀘스트 6가 시작되었고 엑시아는 옆에서 조작법을 알려주었다. 그렇게 첫 번째 슬롯에 저장된 방식대로 플레이하고 이어서 두 번째 슬롯, 세 번째 슬롯, 네 번째 슬롯. 엑시아가 플레이했던 루트대로 파이널 퀘스트 6를 클리어하니 어느덧 마지막 슬롯에 다다랐다. 엑시아의 조언 이후 시작된 마지막 진엔딩 루트에서 한참 집중해서 게임을 한 결과 game over, bad ending. 모든 동료가 전멸하는 배드 엔딩을 보고 말았다. 어렵다. 마지막 순간에 모든 동료가 파티에서 이탈할 줄은 몰랐어. 미안. 옆에서 많이 도와줬는데 내가 어디선가 실수했나봐.
배드 엔딩은 진엔딩을 향한 과정이라? 알겠어. 다시 한번 해볼게. 엑시아의 조언을 들으며 여러 번 재도전했다. 수많은 배드 엔딩을 거치고 true end. 마침내 진엔딩을 봤을 땐 이미 날이 밝아 있었다. 아, 끝났다. 정말 최고였어. 아, 최고였는데 피곤하다. <laughs> 미안. 그럼 잠시만 쉴게. 쉬지 않고 게임해서 그런지 잠이 쏟아진다.
뉴비,
응?
게임 어땠습니까?
덕분에 갓게임 재밌게 즐겼어. 처음 진엔딩 루트에 들어갔을 때 모든 동료가 이탈해서 결국 내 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배드 엔딩을 맞이했다가 여러 번 플레이한 뒤에 진엔딩을 봐서 그런지 더 감동적이었어.
배드 엔딩이 진엔딩이 될 수 있도록 바꾸어가는 과정도 게임의 매력 중 하나니까요.
배드 엔딩은 진엔딩을 향한 과정이니까. 그러니 엑시아, 배드 엔딩이 아니야.
네.
처음 엑시아의 노력이 배드 엔딩을 맞이했다 해도 그건 진엔딩을 향한 과정인 거니까.
어,
수많은 배드 엔딩을 거쳐도 그 실패 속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번 시도하면 언젠간 진엔딩을 볼 수 있을 거야.
유비,
엑시아가 특별한 관계를 찾기 위해서 했던 노력은, 그러니까 이 작은 게임기에 담긴 세이브 파일은 분명 의미 있어.
어,
게이머라면 배드 엔딩을 봤다고 실망하면 안 되지 않겠어? 엑시아는 한동안 말없이 게임기를 바라봤다. 눈이 서서히 감겨올 때쯤 엑시아가 입을 열었다.
그 시절 이 작은 게임기 속에 모든 세상이 있었죠. 용사가 되어 몬스터를 무찌르고 또 새로운 모험을 떠나고 그렇게 우리는 어느새 동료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
뉴비, 우린 동료가 맞습니까?
당연하지.
게임기 남겨두길 잘했네요.
잠들기 전 바라본 엑시아는 언제나처럼 게임에 집중하고 있었다.